내년에는 좋아요. 조금 어려워지십니다. 아직까지도 조금 안타까워요. 또 사고수도 있어요.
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 감독님, 시청자 여러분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려우셨죠? 제 영상 보시고 많이 힘내주세요.
이천이십이 년 무슨 띠죠?
네. 호랑이 띠죠.
호랑이 띠의 해.
네.
우리가 오늘 알아볼 띠는 어떤 띠죠?
개띠?
개띠. 개띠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. 왕왕이!
<laughs> 내년 멍멍이들의 운세는 좀 어떤가요?
<laughs> 왕왕! 멍멍이들 운세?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개띠들도 삼, 사 년 굉장히 고생들 많이 했어요. 될 듯 말 듯, 될 듯 말 듯 하다가 내년에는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특히 조금 안 좋은 나이로 말하자면 이제 올해가 지나고 내년에 오십삼 세가 되는 개띠분들 조금 어려워지십니다. 아직까지도 내년에도 소득은 있어요. 근데 그 소득이 자꾸 나가요. 누구 때문이냐? 가족들 때문에. 아프다거나 정치례를 한다거나 건강이 안 좋아진다거나 자기는 피땀 흘려서 돈을 다 모았어. 근데 자식들 때문에 나가고 남편 때문에 나가고 본인 때문에 나가고 조금 안타까워요. 이거는 뭐 이제 본인들 사주로도 따지면은 다는 아니지만 조금 안 좋은 걸로 보자면 개띠분들은 오십삼 세 내년에 호랑이띠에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또 사고수도 있어요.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면 되고 또 개띠분들 열심히 사셨어요. 그동안 견디고 이기고 또 피땀 흘리고 사업하시는 분들, 학생들, 또 취업난에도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. 근데 내년부터는 차츰차츰 풀리기 시작합니다. 화이팅 하시고 개띠 여러분들 힘내시고 기도 많이 해드릴 테니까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